서지에 대해 알아볼까요? 서지는 낙뢰나 여러 요인에 의해 짧은 시간에 높은 전압, 큰 전류가 발생하는 전기적 동요 현상입니다. 서지는 피뢰침이나 접지로 50% 정도를 해소할 수 있지만 나머지가 실내로 유입될 경우 전기, 전자, 통신기기를 파손하거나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낙뢰로 인한 서지 피해 사례는 언론 보도를 통해 알 수 있지만 공장이나 회사, 가정 등지에서 발생하는 서지 피해도 많습니다. 서지로부터 보호해야 할 중요한 기기들이 있다면 서지보호기 SPD를 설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은 낙뢰로 인한 서지 피해 사례 기사입니다. 다음은 실내로 유입된 서지로 인하여 전기, 전자, 통신 장비들이 피해를 입은 사진들입니다. 서지 보호 대책과 서지 보호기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써지프리 홈페이지와 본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